네, 흡연율이 꾸준히 줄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면 흡연자들이 한 번쯤 하는 결심이 금연입니다. 하지만 작심삼일로 그치는 분들이 더 많은 것도 현실입니다. 그만큼 금연에 성공하기가 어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금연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아예 금연 캠프에 참가하는 흡연자들이 있는데요. 닷새 동안 캠프에서 생활하며 금연했을 때 좋은 점을 알고 결심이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 공감하고 격려한다고 합니다. 금연 성공률은 다른 금연 방법에 비해서 매우 높은 편입니다. 금연에 도전하는 사람들, 인사이드 피플에서 만나봤습니다.
3분의 1이었습니다. 2년 흡연으로 국가왕을 얻었어요.
금연. 한번 중독된 담배를 끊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강화되는 금연정책에 흡연자의 설 자리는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흡연자를 향한 자녀와 배우자의 불만도 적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흡연자 본인의 건강입니다. 혼자 하면 힘들지만 여럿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담배로부터 벗어나는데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연초가 되면 금연 결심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담배를 끊어야 할 이유는 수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노력과 의지만으로는 결코 성공하기 힘든 게 바로 금연인데요. 그렇다면 주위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 이번에는 기필코 금연에 성공하겠다며 금연과의 사투에 들어간 사람들, 인사이드 피플에서 만나봤습니다. 여행 가방을 든 사람들이 경남 금연지원센터를 찾았습니다. 숙소로 안내를 받아 짐을 풉니다. 이곳에 모인 사람들은 20년 이상 담배를 피워온 장기 흡연자들. 이번에는 반드시 담배를 끊겠다는 다짐으로 4박 5일 합숙 캠프에 참가했습니다. 자신의 지난 생활을 돌아보면 흡연을 하게 된 것에 대한 후회가 밀려옵니다.
40년 피십니다. 예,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피신 게 산에를 가면은 첫째 이 숨이 찹니다. 숨이 차고 또 이제 나가 좀 드니까 몸에 좀 신호가 오고 뭐 그런 걸 좀 느껴지더라고요.
참가자들은 그동안의 흡연이 건강에 미친 악영향을 먼저 확인합니다. 혈압과 일산화탄소 농도를 측정해보는 시간.
조금만 더 참으시고, 자, 입만 아 벌리시고 물고 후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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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그동안 끊으려 수차례 노력해봤지만 쉽게 끊을 수 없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하루에 3갑까지 피우기도 했습니다.
냄새가 많이 나니까 가슴 쪽에 많이 답답하고 이제 담배를 피다 보면 머리가 먼저 이렇게 어지럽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 도저히 견딜 수 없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때마침 또 여기서 또 건강검진까지 해준다 그러니까 잘 됐다 싶어갖고.
김 씨가 금연 캠프를 찾은 더 큰 이유는 바로 가족 때문입니다. 오랜 흡연 생활은 그를 가족들과 점점 멀어지게 했습니다. 담배 냄새가 난다며 가족들이 아버지와 얼굴을 마주보며 이야기하길 꺼려했습니다.
딸내미가 시집 가다 보니까 이제 딸이 그러는 거예요. 한번 경고를 주는 거예요. 절대 손잡을 생각을 하지 말아라. <laughs> 담배 끊기 전에는.
그는 이번에는 꼭 금연에 성공해 가족들과 얼굴을 맞대며 대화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맑은 하늘과 잔잔한 바람이 상쾌한 오후 시간. 참가자들은 야외로 나왔습니다. 금연 캠프 프로그램 중 하나인 숲 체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병원 뒷산을 오르며 숲 해설가가 들려주는 꽃과 나무에 얽힌 재밌는 이야기에 빠져듭니다.
우리나라 산에 온 산에 엄청나게 많은 나무.
자연과 교감하는 삼림욕은 담배에 찌든 냄새를 씻어냅니다. 숲속에서 여유를 즐기며 참가자들은 다시 한번 금연에 대한 의지를 다잡습니다.
뭘 봐도 별로 좋은 걸 몰랐는데 오늘 그런 설명을 듣고 여럿이서 이리 또 금연을 하면서 같이 움직이면서 이런 좋은 소리도 듣고 안내를 받다 보니 참 <laughs> 좋은 도움이 됐지.
크게 힘든 기색 없이 다른 참가자들과 함께 산에 올랐던 손재진 씨.
아니야. 아니.
손 씨는 2013년 12월 폐암 진단을 받고 폐 일부를 잘라낸 상태입니다.
행사가 이런데 장로 좀 고치.
손 씨는 흡연자들 중에서도 특히 흡연량이 많았습니다.
장미를 한 세 갑씩 붓지. 장미 세 갑이면 다른 보통 담배 독한 거 한 10갑 택대. 타르나 니코틴이 뭐 6정도 이리 되니까. 그냥 그 산에 들어가면
45년 동안 담배를 피웠던 손 씨는 다행히도 조기에 암을 발견했고 수술도 잘 마쳤습니다. 폐암을 진단받았지만 오랜 흡연 습관을 하루아침에 버리기란 힘든 일이었습니다.
결국 다시 담배를 피우게 된 손 씨는 이번에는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담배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그런데 <clears throat> 폐암 수술한 사람이 담배를 <laughs> 뭐 연기만 마시지 마라 할 정도고 공기 좋은 데 있어라, 연탄불도 갈지 마라 이런 식인데 집에서도. 그런데 한 장을 하는 게지 뭐 <clears throat> 아무리 말기도 안 되는 것 같고 하니까는.
캠프 기간 동안 흡연 욕구는 불쑥불쑥 참가자들을 찾아옵니다. 참가자들은 각자 다른 방법으로 담배의 유혹을 이겨냅니다.
이건 좋은.
커피나 과자 등 간식으로 흡연 욕구를 물리칩니다.
생각날 때 이렇게.
박하향이 나는 가짜 담배를 입에 물어보기도 하고 잠시 누워 휴식도 취해봅니다. 운동기구를 이용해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하며 자신과의 싸움을 이어갑니다.
저희는 체계적으로 이 금단 증상이 가장 심한 5일 동안 병원에서 같이 이렇게 집단 상담과 개인 상담, 그리고 금단 증상을 쉽게 이겨낼 수 있는 각종 운동이라든지 명상 이런 것들을 같이 실천을 해보면서.
2015년 하반기에 시작된 금연 캠프는 지금까지 305명이 다녀갔습니다. 금연을 결심한 흡연자들의 방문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올해는 13번의 캠프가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캠프를 다녀간 참가자들의 금연 성공률은 높은 편입니다.
6개월 금연 성공을 일반 학술적으로는 금연 성공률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금연 성공률이 63% 이상을 좀 하고 있고, 63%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크게 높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본인의 의지로만 가지고 담배 금연을 시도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3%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하면 상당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죠.
경남 금연지원센터에서는 학교 밖 청소년, 대학생, 여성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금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8일 금연버스는 창원대학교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24주간 금연에 성공한 오상민 학생은 수료증과 함께 상품도 받았습니다.
하여 6개월 금연에 성공하였기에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했습니다.
<laughs> 대학생 대상 금연버스는 도내 7개 대학으로 직접 찾아가 홍보 캠페인과 지속적인 금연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내 금연 분위기 조성이 목표입니다.
대학생들 자체가 성인으로 나가기 전에 금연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성인 흡연율 자체를 낮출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금연에 대해서 이제 인식도 굉장히 강조를 할 수 있고.
금연은 한 사람만을 살리는 일이 아니라 그 가족과 주위 사람들을 함께 살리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금연을 결심한 사람들. 이제는 지속적인 실천을 통한 성공만이 남아 있습니다.
아들, 딸들도 있고 신경 많이 썼는데 내가 이번에는 틀림없이 끊어가지고 기대에 안 어긋나도록 할 거니까는 걱정하지 말고 희망을 가지세요. <laughs>
이번에 내가 결정하고 여기 온 만큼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꼭 금연에 성공해서 하여튼 뭐 보란 듯이 정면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게끔 노력을 할게. 하여튼 그동안 미안했어. 고마워. <laughs>
건강한 삶을 위한 노력, 금연에서 시작됩니다. 금연이 힘들 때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는다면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그만큼 높아집니다. 새해를 맞아 금연 캠프에 나선 사람들. 처음부터 담배에 손을 대지 않았더라면 좋았겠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다며 용기를 내고 있습니다.